자 이번 시간에는요 수익 코인에 대한 전체적인 전망과 분석, 핵심적인 타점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강조해 왔죠, 바로 알트코인의 움직임을 알기 위해서는요, 바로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추세 그리고 도미넌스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결국은 비트코인이 상승하느냐, 어, 하락하느냐 또는 상승하면서 횡보할 때. 도미넌스가 줄어드느냐 여러가지 경우일 수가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이 현재 매우 중요하고요. 그 방향성과 관련해서 비트코인 외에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이 펌핑이 날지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지를 알수 있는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알트코인에 펌핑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요건에 대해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횡보하거나 하락하거나 각각의 추세를 보일 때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타이밍은요 딱세 가지였습니다. 언제냐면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도미넌스가 하락할 때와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어때요 도미넌스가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바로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하는 부분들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도미넌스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한번 알아보면요. 매우 간단합니다. 비트코인의 이도미넌스란 코인 시장 전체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암호화폐 전체 시장 중에서 이 비트코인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현재 차지하고 있는가 시총을 이야기 드리는 거죠. 결국 이 도미넌스가 왜 중요하냐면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한다는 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미넌스가 상승한다는 부분이 또는 하락한다는 부분이 전체적인 알트코인 시장에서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쓰이는 겁니다. 딱 쉽게 정리해 드리면요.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횡보할 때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이 줄어드는 이 도미넌스 보합이나 횡보나 하락이 나올 때 어때요? 그 유동자금을 가지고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비트코인의 추세를 현재 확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인 이 도미넌스가 횡보인지 또는 하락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최종적으로, 아, 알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요, 설문조사 간단하게 컨텐츠 관련해서 하고요. 참여하신 분들 선물 챙겨드린 이후에 바로 차트를 통해서 핵심적인 지지와 저항을 찾고 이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까지 대응 전략까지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컨텐츠 제작 관련 설문조사 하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내용에 관련된 설문조사고요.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100% 특급 선물 무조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질문이냐면요. 보고 싶은 내용 중에서 선택하는 질문이고요. 1번 같은 경우에는 단타, 급등 기법에 관련된 내용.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매수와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 차트 설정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차트 교육과 마지막 네 번째는 종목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네 가지 보기 중에서 현재 보고 싶은 내용 관련해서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어때요? 특급 선물 하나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여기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 5743에 그다음에 705번. 이 번호로 해당 보고 싶은 내용에 대한 바로 이 번호들을 체크해서 숫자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바로 참여 끝이고요. 추가적으로요. 이 설문 참여자 분들에게 100% 아래의 사항들에 대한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유료 판매하고 있는 매매 기법에 대한 전자책 3종 세트 현재 58,000원에 팔고 있는 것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매매하실 때 매우 필요한 매수와 매도 핵심적인 화살표 시그널을 통해서 어때요? 매매에 도움되실 수 있는 지표 설정법 바로 유료 지표에 관련된 내용 설정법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널 회원용으로 비공개 영상으로 되어있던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영상까지 전체적인 내용들 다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문조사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매매기법 전자책 PDF 핵심 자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초편부터 그 다음에 응용 심화 버전까지 대략적으로 600 페이지가 넘는 분량의 자료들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유료로 판매하고 있지만 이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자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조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료들은요, 제대로 된 목차, 그 다음에 실전 사례, 그 다음에 구매 후기까지 5점 만점에 5점 만점을 받은 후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 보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이 가격에 퀄리티가 말이 안 되네요. 그리고 많은 정보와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실천이 가능하게 도와준 이런 책은 못 봤습니다. 라고 많은 후기분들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제부터요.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와 저항을 찾고요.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대응 전략 한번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수익 코인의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을 갱신한 형태인데 지금 이 구간, 700 구간부터 이제 브레이크가 좀 걸린 형태죠 보통 일목구름상 이런 저항대 구간을 바로 돌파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기간 조정을 만든 이후에 돌파하는 패턴이 세력들이 고래들이 보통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현재 브레이크가 걸렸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저점 확인이 필요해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기준봉이 나왔을 때 분할로 매집하는 게 현재는 최선의 대응 방법이다 아직 바닥 확인이 되지 않았다라고 현재 보여집니다. 주봉상으로서도요 현재 하이키나시 캔들로 거대한 매도세가 현재 계속적으로 진행 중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볼수 있겠고요. 지금 일봉상으로서도 일부 브레이크가 걸리긴 했지만 지금 바닥 확인이 끝나지 않았다는 점은 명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음운구름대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부딪힐때 그리고 음운구름대가 얇아지는 구간에서 양봉으로 강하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분할 매수 하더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핵심적인 대응 구간 신규 매수라면은 어때요? 현재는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이야기해볼 수 있겠고요. 현재 물려 있다면 다시 한번 바아 확인이 된 다음에 올라왔을 때 바로 기존 손절가 저점으로 잡고 다시 한번 추가 매수 이후에 이 전체 상승 파동의 반절 값에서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재료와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 그리고 모멘텀까지 알아봤고요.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 대응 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으로 코인 매매 및 대응 전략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놨고요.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는 분들은 100% 무료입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요. 핵심적으로 매수가와 세력들의 1, 2, 3차 목표가, 그다음에 비중과 손절과 그리고 핵심적으로 얼마만의 기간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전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이 담아 있고요. 현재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현재 어느 패턴으로 갈지까지 전체적인 시나리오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집 안에 있는 내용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 안에 있는 가격 가지고, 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파는구나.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파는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 대응 전략집 보고 수익이 나셨다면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성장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 대응전략집 안에 어떤 식으로 내용이 구성되어 있고 신청하는 방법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다음 화면은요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보시다시피 첫 번째 핵심적인 매수가, 그 다음에 두 번째 1, 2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와 주요 추세 및 패턴을 분석해서 딱 매매에 필요한 정보만 확실하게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 그대로 매매를 하셔도 무방하고요. 현물을 하고 계시다면요. 그 현물에 대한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1, 2, 3차 목표 타점. 그리고요. 선물을 하고 계시다면 주요 비트코인 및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선물 가격. 뭐가 있어요? 롱 타점과 쇼 타점, 분할 청산 가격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를 좀 보시면은요. 핵심적인 구간에 대해서 미리 표기를 해 놨고요. 주요 차트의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미리 대비를 해서 핵심적으로 인지에 될 구간과 대응 방법까지 함께 적혀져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주요 구간들에 대한 차트와 함께 주요 세부 지표에 대한 온체인 데이터 그리고 주요 모멘텀에 대해서까지 정리를 좀해 놨습니다. 또한요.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300여 가지가 넘는 세부 지표를 주요 분석해서 핵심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매수 강세인지, 그 다음에 매도 강세인지 또는 중립인지 주요 구간에 대한 데이터 자체에 대한 나침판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AI 알고리즘을 통해서 1차 투자 분석 리포트 종목을 산출을 하고 그와 관련돼서 현재 매수하기 좋은 종목인지 또는 매도하기 좋은 종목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요한 핵심 정보까지 담고 있습니다. 자, 핵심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 신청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단의 번호 보시면은요. 제 개인 번호 오픈했고요. 010-5743-705번. 이 번호로 채널 구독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요 신청 끝이고요 문자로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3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왜 이렇게 자료를 발송을 해드리냐 결국 채널 성장이 목적이고요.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 여러분들은 수익과 대응 챙겨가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셨다면 제 채널에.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엄청난 힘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응 전략 자료들 다 받아가신 이후에 수익 제대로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시청자분한테 질문 받은 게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잘 받았고 좋았는데요. 실시간으로 분석해주거나 소통하면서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는 장문의 요청 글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종목 실시간 정보 시그널 방을 만들었고요. 이 안에서는요. 실시간 뉴스 재료와 그 다음에 세력들의 이상 거래량 그 다음에 급등 시그널 플러스 입출금 현황에 대해서 온체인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죠. 이 정보만 안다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수익 내는데 크게 문제 없이 많은 수익들 보고 계시고요. 추가적으로 나는 지금 종목들에 물려 있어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액으로 현금 확보를 위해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시그널상 가장 급등이 유력한 종목을 엄선해서 급등 단타 종목을 추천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급등주 요청이 들어오면요. 당일 급등주에 대한 시그널이 나온, 이상 시그널이 나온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깔끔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하셔서 하루에 큰 금액은 아니다 하더라도 20에서 100% 사이의 수익률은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을 하셔서 크게 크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누적 수익률로 만들어 간다면 절대 코인이 바로 투기가 아니라 투자가 될수 있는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요. 현물뿐만 아니라 선물도 있죠. 하락하는 데도 베팅할 수 있고 상승하는 데도 베팅할 수 있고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그 추세 방향만 맞추게 되면 돈을 벌수 있는 이 선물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 거래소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수익률 대회 인증한 내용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제 닉네임 보이시죠? 이렇게 손익비 있게 꾸준하게 수익으로 마감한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투자는요. 욕심을 제한하고 기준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을 지키면서 꾸준히 누적 수익률을 만든다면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손실 나는 투자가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게 되는 투자를 하실 수 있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당일 현물 단탈 급등주와 함께 선물 투자자 분들을 위해서 포지션 정보, 다음에 진입 타점. 그리고 세 번째 목표 타점까지 1일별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아래와 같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는데요. 새벽이든 저녁이든 아침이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제가 24시 기준으로 취합해서 일괄적으로 초대해드리거나 발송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면 1차적으로 AI 알고리즘으로 300여가지가 넘는 세부지표를 가지고 주요 구간을 산출을 합니다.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요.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시그널 종목에 대하여 엄선해서 발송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자 당일 현물 및 선물의 급등 단타 시그널 신청방법 이야기 드릴게요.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네 010-5743-7055번. 제 개인번호 오픈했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신청하신 분 중에서 딱 선착순 300명까지만 현재 급등 난타 종목에 대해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발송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물이든 선물이든 주요 구간에 대해서 핵심적인 타점과 그 다음에 수익이 날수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받아볼 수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뿐만 아니라 24시간 365일 동안 움직이는 바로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힘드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러한 단타 시그널도 발송을 해드리지만 핵심적으로 주요 구간에서 자동으로 매매할 수 있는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구독자 분들은요 무료고요 일체 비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365일 내가 잠도 못 자고 매, 매매 대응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워앤버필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내가 잠들 때에도 돈을 벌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 같은 경우는요. 이 자동매매 관련해서 투자를 포트폴리오를 나누는 게 바로 핵심적입니다. 이렇게 핵심적으로 뭐예요? 네. 자동 매매 플랫폼을 만들어 놨고요. 주요 구간에 대한 매수와 매도, 청산에 대한 옵션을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고요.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어때요? 24시간 트레이닝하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 알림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리스크적인 측면, 그 다음에 두 번째, 24시간 동안 컴퓨터를 구동하지 않아도 되고요. 24시간 365일 움직이는 장에 대해서도 핵심적인 변동성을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확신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래소와 그 다음에 본인의 API 키를 연동을 해서 자동 매매를 할수 있는 주요 시그널들을 발산을 해서 어때요? 실질적으로 매수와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바로 매매할 수 있게 0.2초 이내 에 반응하게 만들어 놨고요. 일체의 개인정보 필요 없이 본인의 이 API 키와 거래소와 연동만 해 놓으면 바로 그게 끝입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이게 선물 자동 매매 관련해서 모바일 버전으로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PC 버전으로 기존에 운영되어 있던 부분들을 어때요? 모바일로도 서비스함에 따라서 일체의 비용 받지 않고 자동 매매로 추가적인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주요 현물 구간에 대한 단타, 그리고 현물 구간에 대한 주요 롱 포지션, 쇼 포지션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결국 이게 제가 깨어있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한 게 아니라 24시간 자동 매매를 통해서 내가 매매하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주요 구간에 대한 시그널을 받고 자동적으로 매매를 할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죠. 일체의 비용 없구요. 네 두번째 개인정보가 필요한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분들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주요 핵심적인 키코드를 열어놨고 그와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 구독자 이벤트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이후에 바로 나 구독했다 라고 구독인 증 메시지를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를 적어서 지금 보이시는 바로 010-5743-7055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 중에서 제가 선착순으로 300명까지만 자동매매 3개월 이용 혜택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단의 번호로 종목 진단이든 종목 상담이든, 다음에 현재 갖고 있는 종목의 대응 전략이든, 그리고 하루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한 현재 시그널을 받고 싶은 분이든 전체적으로 동일한 번호로 어때요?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혜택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고민이 있거나 그다음에 수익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같이 구독자가 돼서 함께 하신다면 계좌 빨갛게 물들일 수 있을 거라고 반드시 확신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